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는 거, 이거 진짜 많이 물어봐요. 불의타 대비 방법. 예, 불의타가 뭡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게 나오는 게 불의타예요. 아, 불의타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모르는 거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공부 안 한 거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무 많이 물어봐. 너무 많이 물어봐서 그냥 제가 대답을 해드릴게요. 일단 불의타에 대비하는 방법, 불의타를 맞히는 방법, 명확하게 맞히는 방법 없습니다. 없어요. 왜요? 여러분들 아예 공부하지 않았던 게 나온다는 게 불의타거든요. 이걸 어떻게 맞출 건데, 시험장에서. 시험장에 책 꺼내볼 거예요? 그리고 책을 꺼낸다고 해서 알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수험가에서 아예 다루지도 않던 거를 물어보거든요. 그러면은 대책이 없어요. 대책이. 네, 대책이 없기 때문에 그게 방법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 불의타는 무조건 확실하게 맞추려고 하는 게 방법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도 결국 모르는 게 불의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불의타를 대비할 때 어떻게 대비했느냐? 첫 번째, 싹 훑습니다. 싹 훑는다. 싹 훑어봅니다. 싹 훑어본다. 뭘 훑어봅니까? 지금까지 기출된 내용들, 네, 지금까지 수험가에서 도는 이론들을 싹 훑어봅니다. 네, 그래도 당연히 불의타니까, 예, 당연히 불의타니까 거기서 안 나오겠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참 좋아요. 저는 이 지금까지 수험가에서 공부한 내용들을 쭉 뭐가 나왔는지 마지막에 다 체크를 해요. 그러면 불의타가 나왔다. 여기 안 나왔, 여기 없다는 거죠. 네, 지금 수험가에 도는 내용이 아니다 싶으면 자신감을 가집니다. 왜? 다른 사람도 모를 거니까 확실하게 확실하게 모를 겁니다. 그죠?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아이의 수험가, 뭐 노량진, 신림동, 뭐 어디든 뭐 돌던 게 아닌, 예, 돌던 게 아닌 게 시험에 나왔다는 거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물론 한두 명 알겠지. 그런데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한두 명 아는 거는 당락을 좌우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싹 훑어보면 당황하지 않게 돼요. 당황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수험가에 도는 내용을 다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인망식으로 쭉 다 훑으려고 하고, 거기서 안 나왔다 하면은, 아, 거기에서 훑은 내용이 아니다 하면은 그냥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딴 사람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그럼 포기합니까? 아니에요. 네. 일단 좁혀보려는 노력을 합니다. 여기서 좁힌다는 말은 아닌 거, 도저히 아닌 거, 도저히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보기를 일단 제외시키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아는 선에서 도저히 뭐 모두 뭐 반드시 그래야 된다 뭐 이런 거 적혀있는 문장들은 대부분 답이 아닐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부터 일단 좁혀서 한 두 개 정도, 예를 들어 보기 4개 중에 한 두 개 정도는 그렇게 좀 턱도 아닌 소리 하고 있다 하면 빼고, 그 다음 나머지 두 개 정도에서 뭐 찍던지 아니면은 혹시라도 뭐 추론할 게 있는지 찾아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가급적 좀 좁혀보려는, 답을 좁혀보려는 노력을 하고요. 그래도 안 되는 것도 있어요. 네, 그래도 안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찍어야지 뭐. 그죠? 지금. 이게 어떤 경우냐 하면은 작년 7급 시험에 이게 나왔어요. 모건의 8가지 이미지 나왔습니다. 물론 조직론 책에는 나와 있는 내용이었어요. 하지만은 네, 그거를 공부할 수도 없고 그거 뭐 나올 줄 알고 어떻게 공부하겠어요. 그리고 그거를 정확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풀 수 없는 수준으로 어렵게 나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그 문제는 찍어줘야 되는 문제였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일단 찍는 건 빨리 찍어버리세요. 그냥 찍고 다른 문제를 안 틀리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저는 안 틀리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분명 이 여기는 다들 득점을 제대로 못할 거예요. 물론 찍어서 맞히는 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여기서 득점을 못할 거니까 다른 문제에서 실수를 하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건 어차피 많은 사람들이 틀릴 거고 나는 딴 데서 실수를 안 하면 다른 사람들은 당황해서 이것도 틀리고 딴 것도 틀리거든. 하지만 나는 요것만 틀리면 되니까. 그러면 뭡니까? 다른 사람보다 내가 한 개 더 실수해서 틀려서 다른 사람들이 점수 낮아질 때 난 안 낮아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조금 더 우위를 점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해갔어요. 불의타 자체가 진짜 다 대비한다는 게 불가능해요. 불가능하기 때문에 불의타인 겁니다. 그래서 불의타를 대비하기 위해서 내가 양을 늘린다, 공부 양을 늘린다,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자주 빈출되는 내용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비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전략은 어떠십니까? 댓글에 좋은 전략 있으면 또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